안녕하세요. 오늘도 시끄러운 부엌에서 이렇게 <laughs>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성과 감정입니다. 우리의 감정이 어디서 오는지 분별해야 한다. 부정적 감정을 억제하라. 악한 자를 대적하라. 빠른 감정을 억제하라. 성을 빼앗기더라도 마음을 다스리는 편이 낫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힘입어 하라. 풀 컨트롤. 하나님이 일을 맡기실 때는 백 퍼센트 컨트롤되는 사람에게 맡기신다. 즉흥적 감정에 의해 움직이는 사람을 쓰시지 않는다. 이성을 잃지 말고 냉정하게 하나하나 진단할 수 있어야 한다. 너무 흥분하고 호들갑 떠는 감정을 내보내야 한다. 예수님은 침착하셨다. 언제나 일정한 모습을 보이셨다. 감정이 있으셨지만 내키는 대로 보여주시는 분이 아닌 철저히 통제하고 하나님의 타이밍대로 움직이셨다. 그 감정이 순식간에 올라오거나 하지 않으셨다. 강압적으로 사람을 세우거나 또한 감정적으로 사람을 내치지도 않으셨다. 모든 일에 우리의 감정을 넣는다. 그러나 우리의 감정을 억제하고 통제해야 한다. 불쌍한 자들을 위해 긍휼을 베풀어야 하지만 중립적으로 차갑게 이성적으로 진단하고 침착하게 판단을 내려야 한다. 하나님의 감정으로 충만하고 마귀의 감정을 버려야 한다. 어, 저도 굉장히 오랫동안 일을 했거든요. 지금도 일하고 있고요. 음, 직장 생활을 이십 년 넘게 했던 것 같은데요. 어, 그리고 이십 년, 이십오 년? 그 정도 한 것 같은데, 그때 많은 직원들과 같이 일을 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나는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이제 매니저였었는데, 그 사람을 불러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갑자기 뻘떡 일어나더니 가방을 들고 온갖 것들을 팽개치고 그냥 집에 가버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때 삼십 대였고 그 사람은 이십 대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사람 이름까지도 제가 또렷이 기억날 만큼 그 사람의 감정적인 행동이 저의 마음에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이 빵꾸난 일을 메꾸느라고 제가 정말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 네. 우리는 살다 보면은 참 불편한 얘기를 들을 때도 있고 나에게 어떠한 잘못한 점이나 나의 단점을 지적하는 상사나 여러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가 감정적으로 욱해서 삐지고 질투나고 화내고 그래서 온갖 부정적 감정을 쏟아내고 그것들을 극단적으로 마무리할 수도 있지만 그거를 텀을 두고 시간을 두고 생각해보고선 냉정하게 평가해보고 실전으로 옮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성경에는 급한 마음으로 사표를 내지 마라. 그러면은 그 상사에게 그런 돌이킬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줄 수 있을 것이다. 그런 구절이 잠언에 있거든요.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이런 구절들이 많이 나옵니다.
저 역시도 그런 비슷한 실수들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어떤 대상이 저한테 아주 감정적인 말을 쏟아놨을 때 제가 좀 더 쿠션이 되어서 그 사람을 기다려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마음이 들면서 약간 아쉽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롱텀 동안 잘 지냈었는데 한두 번의 그런 부정적 감정을 쏟아부을 때 조금 제가 여유 있게 받아주고 기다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제 역량이 이 정도였었구나라는 반성이 되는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감정적인 일들이 생길 수 있을 때 그때 똑같이 그렇게 반응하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조금 더 시간을 두고 기다려주고 잠시만 호흡을 가다듬고 그 분노되는 상황에서 조금 떨어져서 거리를 두고 좀 긍정적으로 현명하게 이성적으로 차갑게 판단해보고 진단해봐서 그에 맞게 행동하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성과 감정 사이에서 많이 줄다리기를 하실 텐데요. 네, 조금 더 이성 쪽으로 여러분의 발걸음을 옮기시는 것이 어떨까요? 안녕히 계세요.